다음 세대의 신앙 위기는 비단 우리나라의 일만이 아니죠. 이에 대한 해결점을 함께 모색해보기 위해 전 세계의 가정사역자들과 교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가정, 교회, 학교 연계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한 자리를 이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 세계 가정사역자들과 목회자들이 참석해 가정사역과 다음 세대를 살리는 방안들을 모색해온 D6 콘퍼런스가 올해는 한국에서 개최됐습니다. D6는 신명기를 뜻하는 영어 알파벳, Deuteronomy의 첫 자인 D와 육 장을 뜻하는 육의 합성어입니다. D6 콘퍼런스는 부모와 가정, 교회가 신명기 육 장 말씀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돕는 가족사역 운동으로 이천구 년 미국에서 시작해 십 년 넘게 매해 이천 명이 넘는 사역자와 교사들이 모여왔고 올해 행사에는 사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D6 패밀리 론헌터 대표는 다음 세대의 신앙 위기는 부모와 자녀가 올바른 관계를 맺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론헌터 대표는 부모와 자식의 대화법에 있어 팔십 대 이십의 법칙을 제시합니다. 이는 부모가 자녀와 보내는 시간의 팔십 퍼센트는 관계를 형성하는 시간, 이십 퍼센트는 자녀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끄는 교훈과 훈계의 시간으로 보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Parents is to spend eighty twenty with their kids, eighty percent building a relationship, doing hobbies, doing things with your kids that your kids love. And then only twenty percent should be spent correcting, teaching, you know, reminding them where they didn't do their chores and so forth.
이러한 사역 방향을 국내에 효과적으로 접목하기 위해 국내 목회자와 전문 사역자를 강사진으로 초청했습니다. 기독교 학교 교육연구소 박상진 소장은 부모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다음 세대를 살리기 위해서는 교회와 가정, 학교가 통합된 교육과정이 필요한데 그 핵심에 있는 사람은 부모라며 부모들을 기독교적으로 올바로 세우는 일이 급선무라는 겁니다.
학업까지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올바르게 세워줄 수 있는 그런 그야말로 whole person, 전인적으로 그 아이를 기독교적으로 양육할 수 있는 부모로 세우는 거예요.
가족 공동체가 신앙 공동체로 연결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교회에서 받은 신앙교육이 가정에서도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학부모 기도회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어떤 말씀으로 양육을 받고 어떠한 복음 메시지로 교육을 받고 있는지를 같이 sharing을 하면서 기도 제목 나누면서 신앙 공동체로서의 디엔에이를 같이 좀 어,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다.
CGN투데이 이주희입니다.